14번 보기에서 y가 x의 2차 함수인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. 기역부터 봅시다. 20%인 설탕물 x의 설탕의 양 전체가 x고요. 20%니까 비율은 100분의 20 곱하면 불순물의 양이 나옵니다. 지금 불순물은 설탕이죠. 전체 곱하기 불순물의 비율 하면 불순물의 양이 나옵니다. 이건 1차 함수입니다. 안 되고요. 니은 움직인 거리 y 속력 곱하기 시간 하니까 이것도 1차 함수에서 안 됩니다. 디귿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넓이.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. 그러면 가로 세로 모두 x니까요. 넓이는 곱하면 x제곱이죠. 넓이 y니까 이건 맞습니다. 리을 밑변의 길이가 x고 높이가 4인 정삼각형의 넓이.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, 즉 2x. 이것이 y니까요. 1차 함수죠. 미음 원가에 2x%의 이윤을 더한 정가. 그러면 원가가 어떠한 값이 있었다면 정가는 1 플러스 100분의 2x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걸 곱하면 원가, 거기에 이만큼 이윤 더하면 정가. 원가와 이윤을 더한 물건의 정상 가격 정가예요. 여기에 x%를 할인합니다. 그럼 다시 1 마이너스 100분의 x를 곱해요. 그러면 이것을 곱하면 정가, 이것은 정가에 할인한 금액 빼면 할인한 후 판매한 가격 y가 나옵니다. 자, 이건 전개하면 x에 대한 2차식 나오죠. 따라서 2차 함수 맞습니다. 디귿 미음 정답 2번입니다.